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지난 시간까지 스바냐 말씀을 묵상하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과 경고를 들었잖아요. 그래서인지 마음 한편이 무거웠는데 오늘 본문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마치 혹독한 겨울이 지나고 드디어 따스한 봄이 온 것처럼 느껴집니다.
정확한 비유입니다. 심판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회복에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불길이 지나간 자리에 그냥 폐허만 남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정화와 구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바로 그 감격스러운 회복의 약속을 함께 나누게 될 겁니다.
회복의 시작, 그 첫 단계는 무엇인가요? 구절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신다는 약속이 가장 먼저 나오네요.
네, 모든 회복은 예배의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깨끗한 입술이란 과거 우상의 이름을 부르고 거짓과 교만을 말하던 더러운 입술이 이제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는 순결한 입술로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흩어졌던 당신의 백성들이 다시 순결한 예배자로 함께 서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교만과 반역으로 가득 찼던 이전 모습과는 정반대네요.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교만하던 자들은 사라지고 가련하고 연약한 백성이 남는다고 해요.
바로 그 지점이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나라와 다른 점입니다. 세상은 강하고 능력 있는 자를 높이지만 하나님은 스스로의 연약함을 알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 피하는 겸손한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수치를 없애주시고 그들이 다시는 교만하지 않도록 친히 지키십니다. 진정한 안전은 나의 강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 안에 피하는 겸손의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 겸손한 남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이 정말 놀랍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아무도 그들을 위협하지 않으므로 그들은 잘 먹고 편안히 누워서 쉴 것이다 라고 약속하세요. 모든 위협과 두려움이 사라진 완벽한 평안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평안의 근거가 바로 십오 절에 나옵니다. 주님께서 너희에게서 형벌을 거두어 가시고 너의 원수를 물리치셨다. 이스라엘의 왕 주님께서 내 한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내 한가운데 계시니, 이 말씀이 정말 큰 울림을 주네요.
임마누엘의 약속이잖아요.
맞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왕 되신 주님이 내 삶의 한가운데 좌정하신다는 것, 이것이 모든 형벌을 이기고 모든 원수를 이기고 모든 두려움을 이기는 능력의 근원입니다. 더 이상 재앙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바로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목사님, 그리고 오늘 본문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십칠 절 말씀은 정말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시라.
이 구절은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 놀라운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첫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즉 우리를 모든 위협에서 건져내시는 힘센 용사이신 하나님입니다. 둘째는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말없이 깊은 눈으로 바라보시며 그 존재 자체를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에요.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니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노래를 부르신다는 거잖아요.
상상만 해도 가슴 벅찬 장면이지요. 하나님께서 심판과 진노를 거두실 뿐만 아니라 회복된 당신의 자녀를 보시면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 환호하며 노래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탕자를 다시 맞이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자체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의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저는 자와 쫓겨난 자, 세상에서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수치를 명성과 칭찬으로 바꾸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완벽한 역정이네요.
아멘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바냐서가 우리에게 주는 최종적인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와 실패, 현재의 연약함과 수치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왕 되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자이시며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를 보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노래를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보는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그 기쁨의 시선으로 스스로를 바라보게 되네요.
오늘 나눈 말씀과 묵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은혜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깊이 묵상하고 싶은 성경 본문이나 신앙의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샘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적 통찰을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